만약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구독자 만 오천 명을 달성한다면 제네시스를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솔스 롤백 안합니다. 이유는 기술적인 한계로 이제 못한다는 것 같은데, 자, 댓글이 계속 달리더라고요. 롤백 관련해서 롤백 언제 하는지, 롤백 왜 안 하는지. 그래서 영상을 하나 더 만들게 됐는데요. 일단 확실히 안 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제 진짜 안 할 것 같고요. 조금 너무 헷갈리게 한 것 같긴 한데 뭐 여튼간에 천상 포션 버그로 인해 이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 투표를 어제 했습니다. 바로 이제 그 이노베이션 패키지가 보상의 형태로 두 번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원하냐 이런 말인데, yes가 지금 구십팔 퍼센트거든요. 뭐 당연하겠지만 개발자님도 나는 그것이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구십팔 퍼센트는 미쳤다. 진짜 미쳤네. <laughs> 확정이라고는 볼 수 없죠. 뭐 갑자기 또 롤백 이야기처럼 롤백도 공지까지 올라왔는데 안 했으니까, 만약 저 투표대로 된다면 토큰이 엄청 더 필요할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충분히 많거든요. 근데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님들은 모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전하려고 영상을 올린 거기 때문에 고정 댓글로만은 좀 부족하더라고. 댓글이 계속 달려. 한둘이 아니야 진짜.